네, 안녕하세요. 방송을 보고 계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 오늘 N잡 맘들의 퍼스널브랜딩 진행을 맡은 글로와이드 대표 최승희입니다. 이번 행사는 글로와이드가 만드는 경력 보유 여성들의 N잡 소싱 플랫폼 서비스 레블이 주최하는 행사로 한국사회적기업진흥원의 후원을 받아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함께 실시간으로 소통하며 얘기 나눠볼 수 있도록 준비했으니까요. 유익한 정보 함께 공유하고 얻어가실 수 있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자, 이제 오래, 오래 기다려주셨는데요. 오늘 연사로 오신 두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연사로 오신 두 분은 에스엔에스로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 나가고 있는 일명 프로 N잡러라 불리는 엄마들입니다. 사실 그 엄마라는 역할 자체가 이미 그 N잡러잖아요. 굉장히 다양한 역할을 동시에 수행해야 되는 멀티플레이어 같은 역할인데, 그 중에서도 퍼스널 브랜딩을 바탕으로 일과 삶을 양립해 주도적으로 이끌어 나가고 있는 두 분 모셨습니다. 네, 먼저 어, 브랜딩 컴퍼니 링캐치 윤선미 대표님 모셨고요. 네, 오! 구아정 프리랜서 브리, 브랜드 에디터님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이 N잡과 퍼스널 브랜딩, 최근 정말 화두인 단어들인데요. 오피스 빅뱅이라는 말이 또 최근에 언급될 정도로 우리가 기존에 생각해오던 그 일이라는 개념이 정말 많이 변화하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 조직의 성장이 곧 내 성장이다, 이렇게 같이 동일시하게 인정이 되었던 과거랑 다르게 개인의 성장이 우선시되고 있는 시대인 것 같은데요. 어, 그만큼 개개인 스스로가 경쟁력을 갖추기 위한 자기개발 활동이나 퍼스널 브랜딩에 대한 관심도 정말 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오늘 그 헨, 오늘 이렇게 영상 참여, 어, 바, 보고 계신 분들도 이 주제에 관심이 되게 많으신 분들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가 사전에 이 신청 조사 시에 그 질문들을 조금 받아봤는데요. 오늘 전체적인 진행은 그 여러분이 주신 질문들을 바탕으로 가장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신 다섯 가지 주제로 조금 얘기 풀어나가 보려고 합니다. 네, 먼저 첫 번째 주제입니다. 어쩌다 퍼스널 브랜딩이라고 카피를 조금 잡아봤는데요. <laughs> 대부분 많이들 질문을 주신 게 어, 퍼스널 브랜딩 하도 뭐 하면 좋다, 이제 뭐 에스엔에스로 뭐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 어, 나부터가 좀 셀프 브랜딩이 돼야 된다, 이제 개개인이 브랜딩이 돼야 되는 시대다, 이렇게 말씀, 말들을 많이 하는데 어떻게 좀 시작을 해봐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좀 많으셨어요. 그 두 연사님들은 먼저 어, 어떻게 내가 이런 퍼스널 브랜딩을 시작하게 됐다라고 생각되는 그 계기가 됐던 시점이 혹시 있으신지 궁금한데요.
어, 사실 오늘 이 어떻게 보면 이 토크쇼를 통해서 퍼스널 브랜딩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런데 퍼스널 브랜딩이 이제 우리 어, 어떻게 보면 엄마분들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조금은 좀 저는 그 name에 갇혀 있지 말고 이제 음. 자기를 찾는 과정이라는 어떤 브랜딩의 역할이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으면서 제 시작을 좀 말씀드려 볼게요.
사실 제가 이천십칠 년 칠월 칠일 잊지도 못하는 그 첫 창업의 시작이었습니다.
오.
그래서 창업을 했을 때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 이제 정말 나라는 이름으로 이제 직장, 직장인이 아닌 직업인으로 처음 나왔던 시기였는데요. 이천십칠 년 칠월 칠일에 이제 사업자 등록증을 내고 이제 저의 첫 시작을 준비했을 때 그때 좀 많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내가 어떻게 보여줘야 되지? 내가 잘하는 건 알겠어.
음.
그러면 난 이제 어떻게 보여줘야 되지? 라는 고민에서부터 시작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 고민의 시작 전에는 사실 제가 무엇을 해야 하고 무엇을 잘하고 라는 것들을 직장 생활을 통해서 어느 정도 쌓아진 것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는 처음에 이제 블로그를 통해서 이제 저의 이름에다가 스토리 크리에이터 뭐 이렇게 하고 뭐 링캐치 이런 이름들을 계속 달아가면서 이제 진행을 했던 거죠.
어.
그 시작은 이제 사업과 함께 시작이 됐고, 어, 본격적인 브랜딩이 시작된 거는 이제, 어, 창업을 이제 한 세 번 정도 했는데요. 세 번 정도 하다가 이제 폐업의 위기를 맞게 됩니다. 그 이유가 바로 출산이었는데요.
아.
네, 출산을 경험하니까 이제 사업체를 운영할 수 있는 여력이 되지 않고 아이를 계속 이제 해야 되고 이제 임신을 하면서 몸이 힘들어지니까 제가 이제 그때 프리랜서로 나가게 되면서 더 에스엔에스 활동으로 좀 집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때 어, 와디즈라는 크라우드 펀딩들이 이제 그때 엄청나게 이제 시작되는 시점에서 이런 스토리를 만들어주는 사람들이 필요했던 거예요.
음.
그때 검색을 했을 때 제가 올린 컨텐츠들이 계속 노출이 되니까 저한테 문의가 왔고, 그러면서, 어, 서울산업진흥원, 뭐 예를 들면 와디즈, 그리고 일반 뭐 전자기기 회사들과 co-op을 하면서 프리랜서로 활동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시작은 이거였죠.
음.
내가 나라는 존재에 어떤 네이밍을 붙였냐, 그때부터 시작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어, 당신이 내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나는 뭐 그에게로 가서 꽃이 되었다 이런 한 구절이 좀 떠오르는 그런 스토리였던 것 같은데요.
아, 네, 맞습니다.
대표님이 직접 이제 본인에 대한 자아 탐색을 바탕으로 이제 뭔가 창직을 어떻게 보면 하셨다, 아예 컨셉을 잡아나가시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좀 드는 부분입니다.
음. 네.
혹시 이제 그 구아정 에디터님은 어떤 식으로 시작을 하셨나요?
네. 그러니까 저도 사실 그러니까 저는 창업이나 이런 거를 하지는 않았고 근데 비슷한 부분이 저도 육아를 하면서 일을
음.
음.
잠시 쉬게 되는 그 타임이 있었죠. 근데 그때 원래 일을 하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육아만 하는 게 너무 답답했었어요.
아.
예, 그러니까 뭐라도 하고 싶어서 그리고 약간 또 회사를 그만두고 다음 회사로 이직을 하는 그 사이에 좀 틈이 있을 때 아, 뭐를 해볼까 했을 때 시작을 했던 게 커뮤니티 활동과
음, 맞아요. 음.
음.
브런치를 시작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커뮤니티 활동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갇혀있는 나를
음.
음.
어떻게든 막 다른 사람들과 교류를 하고 싶다.
음, 맞아요.
이 갈증이 너무 커가지고 마침 그때 스타트업 여성들의 일과 삼이라고 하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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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뮤니티를 그, 아, 그 지영님이라고 하는 아는 분이 만들면서 같이 운영할 사람 찾는다. 그래서 그냥 무조건 손들었어요. 어, 나 댓글 다는 건 잘하니까.
오. 일단 고. 네.
네, 댓글 달 사람이 필요하대요.
음.
같이 그 커뮤니티에.
오. 네.
그래서 어, 나 맨날 페이스북 하니까 그거 내가 진짜 잘하는 건데? <laughs> 그래서 그리고 육아하면서 충분히 할 수 있는
그쵸. 할 수 있죠.
그쵸, 그쵸.
거니까.
음.
맞아요.
그러면서 이제 그, 그 커뮤니티 활동을 하면서 점점 거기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조금씩 넓혀 나갔던 게 어떤 모임을 만들고 또
음. 음.
음.
사람들을 인터뷰를 하고 혹은 인터뷰한 글을 제가 뭐 편집을 하거나 그런 일을 한 축으로 두고 또 에스엔에스 같은 경우에는 저의 업이 아니라 취미 글을 올리면서 시작을 했었어요.
음.
그
음.
어, 네.
영화를 보는 걸 좋아해서 영화 관련 컨텐츠를 브런치로 올렸는데 그거를 보고 뭐 엄청 유명한 곳은 아니었지만 자기가 어떤 매거진을 그 온라인으로 운영하는데 실어도 되겠냐 정기적으로.
네. 어, 어,
오.
오, 뭐
음.
후기 같은 걸 이렇게 그냥 보고 올려주셨던 거죠?
맞아요. 잘 쓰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후기는
음.
네.
아니었고 주제별로 묶었었어요, 영화를. 후기는
음.
어, 네.
너무 흔하니까 좀 다른, 네, 네.
어, 또 컨셉을 잡는 그런 차별점이 있었네요.
근데 그거를 시작으로 계속 브런치에 글 올리고 하면서
맞죠.
음.
다른 이제 제 업과 관련된 이제 기고가 들어오고, 그리고 출산하고 이직하고 또 회사 그만두고 하면서 아, 그러면 육아 병행을 하기 위해서 저도 프리랜서 길을 가게
어.
음.
되면서 조금 더 본격적으로 나를 어떻게 불리게 만들지?
음.
이거를
음.
음, 맞아요. 그때 고민.
지- 그게 진짜 제일 고민이었어요.
음.
맨날 남의 회사 이름이나 붙일 줄 알았지.
음, 맞아요.
그쵸, 그쵸.
<laughs>
소개 문구가 보통은 그렇잖아요.
<laughs> 내 이름, 네.
뭐 학교를 다닐 때나 회사를 다닐 때나.
왜냐면 그 전에는 뭐 어디 어디 무슨 뭐 매니저, 컨셉 매니저, 뭐 브랜드 기획자 누구입니다 이러면 됐는데 프리랜서로
음. 음. 맞아요. 수식어가 항상 있어야 하죠. 네.
그쵸.
하니까 어, 나를 뭐라고 불리게 하지?
그쵸. 그치.
그 고민을 한 번도 안 해봤던 거예요.
아, 그쵸.
음.
예, 그래서 뭐 브랜드 기획자입니다. 뭐 브랜드 스토리 만드는 사람입니다. 뭐 브랜드 컨셉 기획자입니다. 뭐 엄청 돌고 돌고 돌다가
음.
음.
지금 한 일, 이 년 전에 제가 딱 정의한 그 이름이 브랜드 에디터.
브랜드
아,
브랜드를 기획하고 브랜드의 글을 쓰는 사람이다.
에디트를, 음.
왜냐면 저는 브랜드 스토리를 만드는 일을 좋아하고
음.
네.
그거를 주업으로 가고 싶은 그런 열망이
맞죠.
음,
있어서 그래서 일반적인 그런 매거진 에디터가 아니라 브랜드 에디터가 되겠다.
음. 아.
에, 이런 저의 어떤 업을 정의를 한 거죠, 저도.
음, 음.
에,
어,
음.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아마 이제 대표님도 거의 십칠 년부터 하셨다고 했잖아요.
네네.
저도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거의 오, 육 년 정도 걸렸었어요.
음, 맞아요.
아,
그리고 지금 이제서야 저도 좀 제, 저의 일로서의 저의 정체성을 좀 정의가 된 것 같아요.
음,
음.
예.
되게 이렇게 축약을 해서 말씀을 해주셨지만 사실 알고 보면 좀 짧지 않은 기간의 노력이 필요했다, 이렇게 좀 이해가 되는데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어, 근데 두 분 다 말씀해주신 거에 공통점이 이 시작했던 계기가 이런 퍼스널 브랜딩이라는 게 어떤 뭐 그 작업의 시공간, 시공간의 제약 같은 걸 받진 않는 작업이잖아요. 내가 내 여가 시간이나 내가 주어진 어, 채널이나 이런 걸 활용해서 누구나 시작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또 좀 제약이 현실적으로 많았던 출산 이후나 이럴 때 조금 더 어, 시작을 해보시지 않, 않았나 이런 생각이 또 드네요.
그렇죠. 음. 음. 네.
약간 라디오 같이 조금 진행을 <laughs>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라디오.
이번 주제로 선정된 질문자 분이십니다. 좀 이입을 해서 읽어볼게요.
라디오 느낌 진짜 나는데요?
메소드로. 네. 아, 육아로 프리랜서를 준비하고 있는 맘입니다. 퍼스널 브랜딩을 잘 하고 싶은데 뚜렷하지 않은 전공에 또 내가 뭘 잘하는지 잘할 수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아,
좀 너무 막연한 퍼스널 브랜딩. 이제 어떻게 보면 나의 정체성 탐색이 지금 아직 안 되시고 계신 분인 것 같은데 어떻게 시작을 해야 하나요?
음, 음,
이렇게 질문을 주셨거든요.
음.
혹시 네.
어, 제가 먼저 답변 드리면요. 어, 우선은 말씀하셨던 대로 자신의 강점이 아직 정확히 무엇인지 모르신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한번 이렇게, 음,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하얀 종이에다가 내가 무엇을 잘하고 남들이 나한테 무엇을 잘한다고 했지?
음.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음.
그리고 나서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건 뭐지? 내가 언제 기분이 좋지?
음.
내가 계속 꾸준히 지금까지 어, 나이가 들고 아니면 어렸을 때부터 내가 잘하고 있었던 것들은 뭐지? 이런 것들을 한번 탐색해보는 시간을 본인에게 줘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어떤 분들은 어, 일부러 일 박 이 일 워크숍을 간대요. 개인을 만나는 시간.
어. 아, 나를 찾아 떠나는 여행 뭐 이런 컨셉이네요.
어, 그래서 그렇게 해서 좀 어떠한 환경 속에 그것을 찾아야 하는 환경을 자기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네.
그러면 내가 무엇을 잘하고 무엇을 좋아하는지 이 시간 안에 우선 찾자, 찾아보자 라고 하는 거죠.
음.
어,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좋아하는 것이야말로 뭐, 뭐 그것을 일로서 승화하면 덕업일치라 해서 요즘에
음.
음.
뭐, 어, 더 자기가 뭐 좋아하는 것이 뭐 일이 되는 세상이다, 취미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도 있긴 한데 거기에 본질은 사실 그거거든요.
음.
좋아해야지 오래 할 수 있고 그렇게 오래 하면 그만큼 성과가 나오고 성과가 나와야지 돈이 벌리고 그게 계속 이제 선순환의 구조를 가져가기 때문에 남들의 것이 아니라 진짜 내가 좋아하고 내가 잘하고 그것들을 잘 찾아가는데 거기서 돈이 벌리려면 이제 남들이 원하는 것까지도 이제 만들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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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 그 허브 스팟을 찾는다고 하거든요.
음.
그 스팟을 찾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저도 되게 비슷해요. 저도 이제 프리랜서로 시작을 할 때 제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쭉 나열을 했거든요. 예, 왜냐하면
어, 어, 두 분이 또 이렇게
오,
예, 왜냐하면 회사에 있을 때는 회사를 통해서 일이 들어오기 때문에 또 저 혼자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디렉터도 있고 팀도 있으니까
공통점이, 네.
그쵸.
그쵸.
이게 이, 이 모든 프로세스를 내가 하고 있다고는 생각을 하지만 사실 그 중에서 제가 하고 있는 거는 일부인 건 거죠.
음.
그거를 나와서 알게 된 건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리고 또 제가 할 수 있는 일에 가격을 매겨야 되잖아요.
음. 아,
음,
그러니까 메뉴판을
그렇죠.
음, 음, 음,
만들어야 되는 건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 브랜드 컨셉 기획이라고 해도 사실 개인한테 그렇게 막 천만 원, 뭐 억대의 일을 맡기진 않거든요. 그러면 이걸 또 다 쪼개야 되는 건 거예요.
음.
맞아요.
옵션을 나눠야 되네요.
네, 네, 맞아요.
네, 선택을 하실 수 있게.
예.
음.
음,
그래서, 어, 그러면 이름 짓는 거는 얼마, 스토리 쓰는 거는 얼마, 뭐
이거는 얼마?
음,
이런 식으로 다 나누고, 이름 짓는 것도 기본 한 개당 얼마, 세 개는
음.
오,
얼마, 여기에 만약에 특허 등록 그런 비용까지 알아봐 주는 거면 얼마, 이런 식으로 다 세분화를 했어요.
음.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저는 이제 제 업을 그렇게 한 거지만,
음.
음,
뭔가 어, 프리랜서를 준비를 하신다면 똑같아요. 그 내가 할 수 있는 건 뭐지?
음, 음,
좋아하는 건 뭐지? 근데 또 좋아하는 게 돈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음.
음, 그쵸.
그쵸.
프리랜서는
맞아요.
<laughs>
네, <laughs> 프리랜서는 제가 싫은 것도 해야 돼요.
일치해야 덕업 일치가 되는데. 음,
돈을 벌어야 되는 직종의
그쵸.
그쵸.
음, 음.
프리랜서가 취미가 아닌 거거든요.
고객이 원하는 것을 또 해야 하는.
예. 그러니까
음,
음.
저도 보면은 하, 이거 진짜 하기 싫은데 해야 되는 때가 있어요. 왜냐면 돈 벌어야 되니까.
음, 그쵸.
그럼요.
그래서 잘하는 것, 좋아하는 것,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수요가 있는 것. 그러니까 남이 나한테 일을 줄 것.
음,
음.
예, 요 세 가지를 딱 써서 그 안에 교집합이 뭔지.
음.
예,
그쵸.
어, 아까 말씀해주신 허브스팟.
그거를 계속해서, 네, 그 교집합을 계속 중점으로 때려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키워 나가야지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무작정, 무작정 뭘로 돈 벌지라고 생각하기보다 내가 일단 잘할 수 있는 게 뭐지?
음, 음.
좋아하는 게 뭐지? 어, 그리고 진짜 지치지 않게 꾸준히 할 수 있는 거.
맞아요.
맞아요.
예,
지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해요.
중요하죠.
맞아요. 예.
근데 사실 지치지 않으려면요, 돈을 벌어야 합니다.
맞아요. <laughs>
음, 음,
돈이 안 벌리면 지쳐요.
맞아요.
그래서 사실 수익이라는 관점을 이따 이제 저희 질문지에도 있는데 그 수익이 굉장히 어렵긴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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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수익이라는 부분들을 좀, 어, 더 이따가 자세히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어,